안녕하세요, 보배 여러분. 저는 지금 충남 예산 신안면에 와 있습니다. 추사 김정희 고택이 있는, 추사 고택이 있는 곳인데요. 여기는 주로 사과, 대추, 블루베리, 아로니아, 과일 농사를 많이 짓는 그런 고장이랍니다. 오늘은 제가요, 현이 농원에 와 있습니다. 현이 농원에는요, 아로니아가 자라서 지금 열매를 따는 게 한창인데요. 와, 저는 아로니아 처음 보거든요. 와, 저건가 보다. 이건 대추나무예요. 대추나무는 확실하게 알아요. 저 뒤에 보이죠? 와, 진짜 갑자기 설렌다. 우와, 이게 아로니아인가 보다. 어머나, 야, 아로니아 신기하다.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이렇게 열리나? 와, 이 블루베리 이렇게 안 열리는데? 어머나, 신기하다.
거의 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추 농사 짓듯이 이렇게 두둑, 한두 둑씩 건너가면서 이렇게 나무가 심겨져 있는데요. 우와, 이거 봐봐.
어?
야, 야, 이게 웬일이니? 엄청 열렸다. 탐스럽다.
크네.
응, 응. 우리 태안농부의 둘째 고모님 댁인데요. 이렇게 탐스럽고 다른 데보다도 훨씬 돈을 많이 받는데 워낙 무슨 거름을 쓰길래 그런가 열매가 탐스럽고 많이 열리고 이게 광택이 있거나 그러진 않네. 어, 블루베리하고 좀 달라요. 블루베리는 동글납작하잖아요. 근데 얘는 통통합니다.
엄마 일로 와봐.
꼭 아기 사과 같아요.
여기가 메인이네.
우와, <laughs> 입이 쩍 벌어진다. 어머나, 이게 웬일이야. 고모가 지금 아빠한테 좋은 거 보여주고 계시는 것 같은데.
처음 생겼다. 처음 생겼다.
야, 어, 너무 예쁘다. 이야, 이거 어떻게 고모가 다 따?
언제 났다고 이거?
이거 어떻게 따게? 이렇게 이렇게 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똑 따겠지? 이건 좀 덜 익었다. 덜 익은 건 약간 보라색이 좀 덜하고요. 진한 찐보라.
시꺼멓게 됐어.
응. 거의 뭐 흑색에 가까운 흑보라라고 해야 되나? 흑보라라는 말은 내가 안 들어봤는데 거의 뭐 흑보라입니다.
엄마 좀 덜 익은 거 여기 있네. 여기 보면 좀 덜 익은 게 있어요.
이야,
색깔이. 이게 자두 색깔이네. 이렇게 덜 익은 거는.
와, 그러니까 어, 덜 익은 것도 있다.
어?
덜 익은 건 초록색이에요. 참 신기하네요.
이게 이렇게 시꺼멓게 되는 거야.
덜 익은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봐봐. 오, 처음에는 꼭 커피처럼 익는다. 그지? 나 아로니아 나무 이거 처음 보거든?
음.
근데 이게 꼭 커피가 익듯이 그렇게 익네. 이파리가 어긋나기입니다.
하고 다 익었어.
어긋나기. 이게 마주나기 아니야. 동백나무처럼 이렇게.
달아요, 고모?
오, 동백나무 잎사귀를 많이 닮았고요. 이게 어긋나기로 나네요. 와.